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다섯 시 반이에요.
네.
새벽 기차.
오랜만에 새벽 기차 타네요.
맞아.
예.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을 거야. 저게 누구야?
예?
아이돌이 나오길.
아, 아마 보고르로 가는 기차여가지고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laughs> 아니야, 오늘 일요일이잖아. 시간이 좀 가면은 사람 엄청 많아. 사람들이 다 그 거기로 가잖아.
어디?
이름을 까먹었어. Kebun Raya.
아, 그분라야.
<laughs>
이스타나 보고르.
맞아. 대통령궁.
놀러 가긴 하는데 이 새벽에 가진 않지 않아?
그러니까 시간이 좀 지나면 이라고 했잖아.
아흠.
기차 늦으면 안 돼. 빨랑 와. 없네. 자카르타 쪽으로 가는 거네. 보고르 쪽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보고르로 출발해 봅시다.
지베르, 지베르.
왜 그래?
<laughs>
너 많이 피곤하구나. 이상한 걸로 웃는 거 보니까.
지베르래. 아니 이게 입에서 하고 싶은 말이 다 섞여가지고 집, 아니 그 보고르 오면 집으로 가는 느낌이라고 <laughs> 말하고 싶었는데 이게 머리에서 <laughs> 다 섞여가지고 지베르.
음,
어, 성애기야다. 언니. 저렇게 생기면 어떤 느낌일까?
세상이 아름답지 않을까? 세상 사람들이 다 친절하고.
어쩐지 내 세상도 아름답더라.
그러게.
<laughs> 영어 놓고 왔어 혹시?
<laughs>
이제 차를 부를까? 저희가 집으로 가기 전에 들릴 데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계단은 힘들어. 아침부터 계단 타는 거 아니야.
제 얼굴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피곤한 상태예요.
졸리니까요.
네, 수아도요.
네.
아무튼 지금 차를 불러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네. 맞습니다.
도착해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
뿅. 여기가 어디죠?
네, 시장입니다. 저희가 굳이 새벽에 출발한 이유가 여기 시장에 오기 위해서요.
네. 맞아요.
한국에 가기까지 대략 한 오 일 정도 남았거든요. 가기 전에 제 냉장고 채우려고 합니다.
맞아요. 감사하게도 오빠가 저 한국 가기 전에 냉장고 채워준다고 해가지고 여기 장 보러 왔어요.
맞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음, 여기를 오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오는 게 아침에만 열어가지고
맞아.
오기가 되게 힘들어요.
열한 시면 다 닫아요. 어제 왜, 왜 이렇게 춥지? <laughs> 시원해.
시원하다.
아, 그리고 수아 어머니는 저희가 여기 왔다는 거 모르세요.
맞아. 우리 엄마 엄청 놀라셨겠는데?
엄청 놀라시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일단 필수 말린 생선. 지금 시간이 일곱 시인데 사람이 짱 많아요. 응?
이거 버섯 냄새 좋다.
이거 버섯국 저번에 엄마가 만들어줬을 때 오빠도 맛있다고 했잖아.
<laughs>
<laughs> 아들이 사바라 봤더라. 멸치.
이게 말린 생선을 사는 이유가 어머니가 좋아해서도 있긴 한데 조금만 먹어도 밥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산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나도 좋아해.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먹었거든. 너 이왜? 그냥 여기에 여기요.
어.
저번에 샀던 데가 여기였어.
종류별로 사는 건 어때?
당근? 이런 거?
뭐 요리에 필요할 만한 거, 고추는 무조건 필요할 거고.
저거 진짜 매운 거다. 저거는 하나만 사도 진짜 매워.
닭도 살 거지?
그럴까?
닭도 사야지.
나야, 나야 좋지. <laughs> 엄마도 좋아하실 거고.
꽉 채워, 꽉 채워.
이거 비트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인도네시아도 비트를 파는구나.
Hati-hati, ada yang ketinggalan.
이것도 여기다 넣자. 여기 안에다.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아까 보니까 저쪽에 고기가 많았던 곳이, 어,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닭고기 많잖아.
응?
두아 킬로는 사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응.
저기로 사도 돼? 너무 많지 않아?
어, 두아 킬로. 아니야, 아니야. 사, 사, 사.
진짜 좋아하시겠어.
응. 아, 너희 집은 똥집 이런 거 먹니?
먹지?
모래주머니. 그런 것도 사는 거 어때? 아까 보니까 파는 곳 있었는데?
여기도 있어요.
아, 여기 있네, 모래주머니.
저거 요리해서 먹으면 맛있어.
아, 저거 그냥 볶아 먹어도 맛있고.
엄마한테 해달라고 할까 오늘?
어, 저거 맛있어.
근데 아마 한국이랑은 좀 다를 거야.
아, 진짜?
맛이. 나도 오랜만에 먹는
<laughs> 어, 식감이 좋지, 식감.
별미거든. 맞아.
Terima kasih.
두부도 살까 여기?
두부 사자.
Tetehnya mah Sunda. Sunda orang dia. <laughs> Ya sarang tempe namanya hiji Sunda lima ribu. Ya lima belas ya teh. 할까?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없는데?
소고기, 소고기.
나 고기도 이 킬로그램나 샀는데?
에이, 소고기 사야지. 다르잖아.
저 저쪽으로 가보자.
저, 저쪽이야, 저쪽이야.
아, 저쪽이야.
어, 저기다. 어, 저건 근데 너무 적은데? 많은 것도 없나?
한번 찾아보자.
닭 머리도 따로 해서 파네.
그치? 길거리 음식 막 닭머리만 파는 데가 있잖아.
어, 일단 여기서 그거 먼저 살까? Kerupuk?
어? 어, 그래. 조금면 충분해.
충분해? 다른 거 필요 없어?
응. 어, 괜찮아.
뭐 향신료라든가 소금 뭐 이런 것들.
어, 마사거나 그러네.
응.
그거 까먹고 있었어. 아까 겠다 저거면 충분해.
응.
정말 확실히 시장 정신 없어요.
<laughs>
<laughs> 그런데
오케이.
어, 일 킬로그램면 충분해.
그래도 이 킬로그램
아니, 닭고기도 이 킬로그램에다가 그 뭐냐.
많이 드시면 좋잖아. 어머니 맨날 드시는 거 이렇게 드시잖아. 한 조각 밥 한 공기 이렇게 드시니까.
원래 원래 그렇게 <laughs> 먹어.
그러니까. 아, 원래 그렇게 드시는 건 알지만 그래도 많이 드시면 좋으니까. 아니면 뭐 주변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도 있는 거고.
이, 이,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 응.
아예 좋지.
<laughs>
좀 미안하니까 그렇지. 이거 좀 많이 샀는데.
와, 소갈비다.
오,
이런 갈비 요리 같은 것도 있어, 인도네시아에?
엄마는 못 하셔.
<laughs> 어?
못 하시지 않을까? <laughs> 이거 손질도 잘 못 하실 것 같아.
여기서 해주지 않아?
아니?
아, 그래?
이거 통으로. 아, dua kilo. 그냥. 아, 진짜 놀라시겠다.
아무 말 안 하고 왔는데?
바리바리 사들고.
어.
이것만 사고 갈까?
더 필요한 거 없어?
아, 이거면 충분해. <laughs> 근데 이거면 진짜 충분해.
<laughs> 아, 진짜?
어, 대파. 아까 까먹었어, 저거.
왜?
어, 저기다. 아닌가?
응.
괜찮아.
응.
뭐 지금 비틀거리는데? 여기잖아.
맞아요. 저게 맛있어.
Udah lama baru kesini lagi ya.
야, udah lama.
Mm-mm. 여기서 먹을까?
응.
야, 얼마야?
Rendang. Pisah. Itu.
비싸? 응. 스탑 해줘.
Apanya pisah?
Stop.
Gimana nih?
음,
Di Jakarta menuju kuliah.
일단 계란.
Iya.
Apa?
Telur.
Telur.
Telur. Berapa bulan, Neng?
Setahun sudah setahun.
Ini.
Paha.
Paha ini.
Paha.
손
오케이.
Serundeng, mau serundeng?
응.
Ini?
아, enggak, enggak mau.
Enggak, enggak. Sayur capcay.
Ini, yang ini.
Ini pahit, daun paya.
Pahit. Oh ya, ini.
Suka?
Ya, suka.
Oh.
저의 밥입니다.
나 이거면 충분해.
이거면 돼요?
응. Rendang. Sendoknya, sendoknya di mana?
여기 밥이 맛있어요.
맞아.
여기 바로 앞에서 구한 밥이어가지고 신선하기도 하고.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어, 집밥이야, 집밥.
이건 파파야.
응. 좀 쓸 텐데.
음, 괜찮은데?
괜찮아?
음.
먹을만해?
되게 쓴데 오히려 그게 입맛을 돋아줘.
아, 진짜?
약간 쓴박이 같아, 쓴박이.
씀바귀?
음, 그냥 나물인데 되게 써.
아, 그런 것도 있어? 왜냐면 현지인들도 저건 좀 어려워하거든.
아, 진짜?
써가지고. 엄마가 안 그래도 어제 요즘 많이 바빠? 집은 못 와? 곧 있으면 한국 가는데 집 한 번 와. 이랬단 말, 이러셨단 말이야. 난 나중에 갈게 이러고 말했어. 오빠가 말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laughs> 저 이쪽으로 들어가면 저기 문 있잖아.
맞아. 응. 응.
저쪽으로 들어가면은 옷가게가 있거든? 저쪽에서 일했어. 졸업하자마자.
얼마 벌었어, 그때는?
하루에 육천칠백 원?
하루에 육천칠백 원? 몇 시간?
새벽 다섯 시부터 네 시까지.
열한 시간 일한 거네, 그러면?
응.
밥은 주고?
아니지?
밥도 안 줘? 밥 너 돈으로?
밥 안 줘.
어떻게 버텨, <laughs> 그렇게?
하루 벌고 하루 쓰지.
진짜 그럴 수밖에 없겠는데?
어.
밥값 대략 한 아껴 먹는다고 해도 한 이천 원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밥을 잘 안 먹어. 그냥 간식.
어,
오백 원 이렇게. 간식을 사가지고 먹고. 약간 찔럭 같은 거.
어, 한 달이면 얼마야? 이천 원. 오 일 일했어? 일주일에?
매일.
매일 일주일? 육, 육, 칠에 사십이, 사만 이천 원. 한 달 해서 한 십육만 원 정도 번 거네?
그치?
보고로 평균 임금도 삼십이잖아. 그것보다 못 번 거네.
그치. 아침에 문 열고 옷 진열하고 다 정리하고 그리고 뭐 손님 부르고 그리고 닫을 때 이제 다시 옷을 다 놓고.
어, 손님은 어떻게 불렀는데?
오세요.
<laughs>
<laughs> 지금 말하니까 부끄러워.
아, 나 모르니까 알려달라는 거지.
아유 부 마주부.
어, 근데 너무, 너무 적다. <laughs>
거기에 기름값 하면 적긴 하지. 어쩔 수 없지. 일이 없는데. 저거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지.
밥이라도 주지.
밥 안 줘. 사장님 나빠요. <laughs> 빨리.
너가 저기서 일했다는 건가?
어, 저 안에 여기서는 잘 안 보여. 저쪽에서 이제 한 달에 십육만 원 벌었지.
오.
할머니가 계시는데 저기?
할머니 빨리 엄마 부른다.
응.
Ngahaja teh nyari ya.
Sugan teh. Sugan teh waalaikumsalam.
Assalamualaikum. 응. 아유, lumayan, Mak.
Panas lagi ya.
Selamat pagi.
Uh.
Apa? Moyan.
햇빛.
아,
Moyan.
Kita.
Isa.
Alhamdulillah, geulis. Apa kabar orang Korea?
apa kabar?
Orang Korea.
Ya.
Ih, baik-baik saja, Pak.
빨래하고 계셔.
Alus alus. Cau.
Ciao.
Kan mama stroke obatna cau.
Engke meser ciao.
Cau.
Iya tah.
Tuh nya.
<laughs>
Heeh, K D G saridinten.
Hayu mah.
Henteu. Ya we tah.
Allah.
Kacuk.
Alhamdulillah tapi.
Tuh, hoyong das daster lin mak teh.
Jang emak tah, hmm, daster.
Ini dari 쇼핑몰.
Dari shopping mall.
Alhamdulillah. Panjang Mama.
응.
Kita nuhun geulis.
Jangan yang bagus-bagus Mama.
Opa makasih.
Bukan saya dia. <laughs>
Iya, Ita makasih.
Ya tadi mah Umi tuh lancingan.
Makasih ya Ita.
Disangka-sangka.
Itu
이거 이제 수아가 통역해가지고 번 돈으로 산 거예요.
Puguh karak ge wengi cek mak teh kieu, ade.
makasih nuhun, neng nuhun.
Nya Neng.
Sami-sami.
Sana.
고맙다고.
Oleh-oleh nya Ita.
Ayo ke dalam, ke dalam.
Heeh. Masuk Opa.
야.
Bo ambo pabalatak bios mah.
Eh, pakai aja, pakai.
<laughs>
Sina. Ayo. Ini 정리를 해볼까나.
Di sana, di sana.
가득. Iya karena kulkas. Kan. Jajan.
저거 저번에 샀던 김치 아니야?
Kayak tanah urang
맞아.
버려야 할 것 같은데 저거.
keluarkeun
Iya nah hati dipicu.
Pan bisi teh empit kamari sok aya nu dianggo.
말랐는데?
Heeh, kena piceun.
아, 우리가 냅둬가지고 먹을 줄 알고 그냥 냅두셨나 보다. 모르고 뭔지.
음. <laughs> 우리 엄마도 참. 비 가니까 하나 에블린.
Ka Jambi nya oni geulis.
음, 사진 보내드렸거든.
음, 그때 공항에서 찍은 거.
언니 결혼식. 어. 그리고 결혼식에 찍었던 것도 보내드렸어. Iya daging sapi. Daging ayam tah. Bisi pada dikeem heula. 대파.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말린 생선. 아까도 보면 알겠지만 아까도 있었잖아.
음.
그만큼 많이 먹는 거야. 이걸로 일주 삼 일은 버텨.
삼 일? 음, 생각보다 많이는 못 버티네, 그러면?
응. 하루 삼시세끼. 엄마, 할머니, 삼촌, 그리고 언니.
아, 아, 언니도 같이 먹어, 여기서?
밥을 같이 먹잖아. 같이 먹어요.
어머.
언니는 더 혼자 사니까. 뭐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음.
결혼을 아직 안 하고 싶으시대. 그래서 할머니랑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사오실 거예요. 오자. 이거 비싸거든, 고추.
Umi balik ke Kuba Umi can nyangu bios nya Ita.
짜잔.
이건
이건 닭고기는 일단 씻어서 넣어야 되거든.
음, 아, 약간 항상 사면은 살 때는 어 많다 했는데 막상 넣으면은 뭔가 부족한 느낌이야.
원래 그래. 많어. 봐봐.
아,
이거 조금 보지 말고 이쪽 봐.
아, 아 뭔가 만족스럽지가 않아.
봐봐. 내가 만족해. <laughs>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인데.
하나도 안 아쉬워. 감사합니다.
Digoreng asem. Nah, nya bari nyangu ke Umi ieu.
김장 시향. nya kita atuh.
Utan teh kita heeh arek di W A tadi nama Ita emam teu tadi teu masuk.
Biar di pasar.
Heeh, su.
Tukang eta mah can lewat.
Gorengan, gorengan pakai daun deui. Makan sama apa?
Makan sama apa di pasar?
Ayam, 아, daun papaya.
Ayam.
Pepaya pahit.
Pugu pahit tapi resepeun dengan <laughs> 할머니도 엄청 써.
아, tapi enak. <laughs> Enak.
Itunya resepnya.
<laughs>
Itu pepaya.
그런 거 왜 좋아하니?
Pepaya. Pepaya bisa cikur kudu berenang teh.
아, resepeun.
Tapi daun papayanya enak.
Oh, eta teh.
Enak ya, pahit.
Heeh.
Hmm, pahit tapi enak.
Iya, oh pahit tapi enak.
<laughs>
Kalau mah pahit.
Pahit pokoknya kita dan ente, tapi resepeun.
Pantes sehat. Yang
Ya,
Hmm.
pahit-pahit dimakan.
sama rendang telur.
Hmm.
Rendang, ayam, telur.
Rendang ayam telur. <laughs>
Ya, telur.
Ya Allah.
아니 우리는 밥 먹으면 고기가 하나거든.
Oh, tapi
고기 반찬이.
음.
그래가지고 방금 할머니가 놀라셨어. 그걸 다 먹었다고 <laughs> 한 번에.
<laughs>
Kamari mah ka eta oge ka kedutaan.
oh, kakedutaan.
Kedutaan Korea, kapendak sareng naon teh?
Heeh. Saha?
Menteri Korea.
Menteri eta Korea. Oh, aya. Oh.
Ameng ka kementerian gitu <laughs> duaan.
<laughs> Ya Allah. Itu. <laughs> Bagus. Dibawa-bawa sama opa. Makasih ya.
Sama-sama.
<laughs> 할머니가 항상 고맙다고 하는 톤이 있어.
Makasih.
Makasih.
Ah, neneknya pengen mau ke Jakarta. Nanti dia tinggal dia.
Malu kan emaknya nggak nggak bisa jalan.
Enggak apa-apa. Ada
Ada kursi.
Kursi roda.
ya.
Enggak, enggak ngemaluin anak cucu.
Hmm, tuh.
Mama udah aja di sini. Di sini juga alhamdulillah.
Dia tidak akan malu.
<laughs>
Kan? Hmm, pasti uang nggak apa-apa, jangan khawatir.
Harus banyak uang.
Nanti nyari
<laughs>
Ada dia kan?
uang.
Cari uang yang banyak.
Dan
Beli mobil.
Kasihan atuh dia.
kalau neneknya ke Jakarta untuk dia, dia pasti senang.
Iya. Nah.
Dia tidak malu, pasti.
Iya. Itu kalau sakit sakit stroke ini capek.
음, 음,
Hujan lagi, Mak.
Maksudnya gerimis.
ya hujan. Ya sekarang hujan. Dikit-dikit.
Coba bawa ada apa?
Kalau betul.
Angin. Tadi mah enggak.
Pertama hujan nih tadi.
Oh, tadi mah entah halodo.
Boleh bantu.
Kasih opa.
Boleh bantu nenek.
Hah?
Bantu?
<laughs> Enggak. Ya, bisa sendiri udah aja.
아, iya.
Makasih. Umi makan gula kan kopi baik. Jahat. <laughs> Nanya.
Tapi kalau nenek sehat daripada sekarang harus ke Jakarta ya.
Iya ya kalau sehat.
Ya.
Alhamdulillah.
Ayo ke ayo ke 쇼핑몰 그랜드 인도네시아.
<laughs>
Tuh, ini nih tuh.
아, 이거야?
Hmm. Sama 한 입 먹어볼래? Enak?
음, 맛있는데?
Enak.
오, 야, 나, 나.
Oh, enak.
<laughs> Kalau makanan Yumi.
Cicing memang, cicing memang nih. Tuh. Kudu diturasan meureun.
아, 그리고 그 아까 전에 수아가 할머니랑 어머니한테 선물 드린 거, 그거는 쇼핑몰에서 산 거예요.
응.
자카르타 쇼핑몰.
맞아요.
응.
간다리에서 샀죠.
응. 예전에 저희가 옷을 한번 산 적은 있거든요. 수아가 이제 선물로. 그거는 시장에서 샀어요.
옷 사면 항상 시장에서 샀으니까.
응. 정말 쇼핑몰이랑 시장의 가격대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큰맘 먹고 샀어요. 쇼핑몰 옷 사드리고 싶긴 했어. 가본 적이 없으실걸?
그, 그래가지고 이제 수아가 고민하다가 그 자기가 이제 번역해가지고 번 돈으로 한번 사드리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수아가 준비해서 산 거예요.
할머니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사드렸습니다. 맞아요.
응.
음.
이거 좋은 계란이네. 유정란이네.
맞아. 하고 할머니 그거 사달라고 하셨어. 마사지 오일.
아, 마사지 받으실 때 쓰려고?
Udah, udah bawa ke ayah, udah. 이것만 쓰시던데. Udah, udah dapet.
응.
아, 현금 있어?
어, 있어.
그, 아, 아, 짜오 나바라하.
바나나?
짜오 바라.
야.
그러느냐.
오케이. 그렇지.
Lu mau
Kalian.
tadinya. Nah.
Duh, aya cau oli ge sami wae.
응. 그렇죠. 음,
야,
어, 어, 날씨 좋아.
이게 자카르타에서 맡을 수 없는 공기라니까?
달이다, 달. 저기. 아니, 저기.
어디? <laughs>
아니.
다리 어디 있어?
없어. 들어가자.
음, 아무튼 이렇게 선물도 잘 전해줬고요.
네. 네.
수아가 이제 곧 한국으로 가잖아요.
맞습니다.
물론 한 달이 뭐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긴 하지만 그 시간 동안에 어쨌든 먹을 거 이렇게 있으면 수아도 마음 편하게 여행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걸 생각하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수아가 먼저 번역비 받은 걸로 어머니랑 할머니는 이제 쇼핑몰 다녀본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입어보신 적도 없고, 그래서 어머니랑 할머니한테 한 번쯤은 사드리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거 준비하는 모습 보고 저도 이걸 생각하게 됐고요.
맞아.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고, 어머니랑 할머니가 되게 부끄러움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딱 받았는데 이게 좋은데 좋은 티를 못 내셔.
맞아요. 리액션이 많이 없으셔요.
<laughs>
<laughs> 근데 엄청 좋아하셨어요. 아까도 너무 고맙다고 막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아까 보니까 가격표도 그대로 있더라고요.
맞아. <laughs> 아, 근데, 근데 그거는 내가, 아니야.
<laughs> 약간 티, 티 내려고? 아니야?
그거는 내가 까먹었어. 아이고.
아, 떼는 걸 까먹은 거 맞지?
어, 맞아.
<laughs> 티 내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제 시간도 늦었고 수아는 이젠 또 공부하러 가야 되거든요.
진짜 까먹었어. 맞습니다.
네, 이젠 토픽 얼마 시험 남지도 않았고 공부 또 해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봐요.
<laughs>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음.
뿅.